귀여운 펭귄 친구들이 놀고 있네요. 어? 저기 아기 펭귄 코팽 아니에요? 맞네, 맞아. 눈 옆에 점. 코팽이 안녕. 지금은 무리 사이에서 완전 인기쟁이가 된 것 같은데요. 아기 펭귄 때부터 우리 같이 지켜봤잖아요. 이렇게 귀여웠던 코팽이가 가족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네, 이곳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펭귄부터 아빠, 엄마 펭귄, 그리고 여기 있는 아기 펭귄들까지 총 3세대에 걸쳐서 이제 펭귄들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3대가 모여있는 대가족이구나. 펭귄 가족이 모두 몇 마리일까요? 아기 펭귄들부터 하나, 둘, 셋, 넷. 옹기종기 모여있는 펭귄들 누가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설명 부탁드려요.
저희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는 총 51마리의 펭귄들이 생활하고 있는데 그 중에 17마리가 올해 태어난 아기 펭귄들이에요. 지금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코팽이의 동생들이에요. 이 집이 코팽이 엄마 아빠의 집이고요. 아무래도 다른 어른 펭귄들보다 서열이 매우 낮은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혼자서 지내기에 조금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 싶은데 다른 어른 펭귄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서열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있는 펭귄들을 구분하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별로 띠를 달아 주었는데요. 흰색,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으로 시작하는 띠 색깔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암컷 펭귄이고, 검은색, 파란색, 초록색으로 시작하는 펭귄들은 수컷 펭귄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성별을 비교해가면서 펭귄들을 관찰해 보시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펭귄들이 졸졸 따라다니네요. 배가 고팠구나. 잠깐만 기다려.
네, 펭귄들에게 줄 먹이 지금 해동하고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양미리라고 하는 생선인데요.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서는 양미리와 열빙어를 먹이로 주고 있습니다.
아쿠아리스트님, 지금 넣으시는 건 뭐예요?
오늘은 펭귄들에게 유산균을 챙겨주는 날인데요. 조류들한테 먹이는 유산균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펭귄들에게 급이를 할 계획입니다. 밥 먹자, 얘들아! 스스로 먹는 거는 조금 어려워해요. 웬만하면 먹여줘야 먹지. 펭귄들마다 조금 성격이 다른데요. 그냥 떨어져도 주워서 먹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손으로 주는 것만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코팽이는 약간 손으로 주면은 먹는 친구 정도?
이제 큰 생선도 잘 먹네. 배부르구나. 맛있었어? 식사 끝. 아주 만족스러운 얼굴이야. 코팽이 지금 뭐해?
네, 이곳 수조에는 이제 솔로 펭귄들이 여러 마리 살고 있는데 여자 펭귄인데 솔로인 친구들이 두 마리가 살고 있어요. 날개 쪽에 노란 색깔의 띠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빨간색과 초록색, 파란색 띠를 가진 친구가 있어요. 코팽이의 여자친구로 꼭 만들어주고 싶은 펭귄 친구들입니다.
우리 코팽이 벌써 여자친구가 생기는 건가요? 누구와 짝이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기 펭귄에서 펭귄 가족의 일원으로 거듭난 코팽이. 우리의 영원한 아기 펭귄 코팽이. 아쿠아리스트님의 사랑 아래 무럭무럭 자라 펭귄 가족이 되었는데요. 코팽아, 잘 자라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보자. 그땐 아빠가 되어 있기를 바라.
이제 털갈이를 마치고 어른도 되었으니까 이쁜 여자 펭귄을 만나가지고 부부도 되고 아기도 낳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일단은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곳에서 함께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을 방문하시면 펭귄의 로맨스와 일상 고민 등 여러 펭귄들의 좌충우돌 재미있는 사연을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펭귄 라디오도 듣고 코팽이에게 먹이주는 모습도 볼 수 있으니 많이 찾아주세요.